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onjour. 여기는 프랑스 남쪽 작은 마을 생장입니다. 생장이라고 쓰는데 원래 이름은 생장 피에드드 포르트, 예, 불어입니다. 이곳은 순례자 사무소가 있고 피레네 산맥 밑에 있는, 예, 과거에는 나폴레온 시대에는 군사 요새 기지였습니다. 이 작은 건물은 생장에 있는 시골 역입니다. 하루에 한 번 전동차가 오지만 많은 순례자와 여행자들을 실어 나릅니다. 생장에 도착하면 우선 순례자 사무실에 들려서 등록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Credential, 즉 순례자 여권을 받습니다. 이 여권이 있어야 albergue, 즉 여행자 숙소에 체크인하고 투숙할 수 있습니다. 일반 여권도 쓰지만은 여기서는 전부 credencial을 씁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여기에 도장, 즉 sello를 받기도 합니다. 이 여행 이제 안내소는 albergue를 겸합니다. 이렇게 옛날 군대식 막사처럼 침대 하나가 있고 남자 여자 구별을 안 합니다. 그래서 자다 보면은 옆에 침대에 있는 젊은 여성과 얼굴을 맞대기도 하고 그럽니다. 제 배낭이 십팔 킬로그램으로 도저히 산길을 걸을 수가 없어서 약 사 킬로그램을 덜어서 산티아고에 있는 호텔로 탁송합니다. 미리 전화 연락을 했습니다. 덜어낸 품목은 카메라 삼각대, 무거운 우비, 그리고 책 등입니다. 이 등록을 마치고 여장을 푼 다음 생장 마을을 한번 구경을 합니다. 아주 작은 운하가 있고 옛 모습의 주택들이 아주 정겨웠습니다. 순례자가 아니면은 아주 이 한적한 그런 마을인데 그나마 지금 세계 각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친교를 하고 준비를 합니다. 이것은 군사 요새였기 때문에 이러한 성벽, 성채가 있습니다. 이 작은 게이트가 옛날에 군대와 여행자와 순례자가 다니던 그런 문입니다. 여러분, 순례자는 영어로는 pilgrim, 스페인어는 peregrino라고 합니다. 성지 순례와 성지 관광은 전혀 다릅니다. 중세 때는 저러한 모습으로, 즉 긴 지팡이 막대와 표주박, 물주머니를 차고 뚜벅뚜벅 걷는 것이었습니다.
쌩장에서 피레네 산맥 넘는 길은 처음에는 저렇게 순탄하지만은 점점 험해지고 힘들어집니다. 여기서는 누구나 다 친구가 되어 함께 걷습니다. 저 사진에서 오른쪽은 멜이라고 하는 오스트랄리아 신학대학 교수고 왼쪽 여성은 한국 모 신문사 일간지 기자입니다. 저는 순례를 다 마친 다음 이렇게 작은 책을 출간하기도 했습니다. 제목이 순례자의 기도와 노래입니다. 저는 기도와 성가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부터 본격 순례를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스.